운 좋으면 다 해도 돼요?
장사하면 안되는 사람이 있거나 장사를 못할 사람이 있는 건 아니야. 하셔도 상관없어, 무방해. 운이 좋을 때는 어쨌든 따라주니까.
말아먹는 건 아니겠네요?
그 장사나 사업을 하면서 굉장히 어렵고 힘들어한다는 거야. 난 이게 안 맞는 것 같아요. 당연히 안 맞지.
아무리 운이 좋아도 사업이나 장사하면 안 되는 사람이 있나요, 선생님?
그런 사람은 없어.
운 좋으면 다 해도 돼요?
그치, 뭐라도 붙들고 하면 그 당시에는 그 운에 맞춰서 벌면 벌었지 깨지지는 않을 거야. 운이 좋으니까. 장사하면 안되는 사람이 있거나 장사를 못할 사람이 있는 건 아니야.
사업도 마찬가지고.
그치, 맞아. 내가 공무원을 하고 싶다고 될 수 없는 거하고는 좀 차원이 달라. 공무원들도 퇴직하고 나서 사업하셔서 성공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치? 근데 하지 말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 뭐 운에 결정되는 것도 있지만 그 사람은 하셔도 상관없어, 무방해. 운이 좋을 때는 어쨌든 따라주니까. 근데 뭐야? 그 사람은 결국은 그걸로 평생 직업을 못 삼아.
지속이 안 된다 이거죠?
그치, 맞아.
아, 때쯤 네, 그때 끝날 때쯤에는 폐업을 하거나 말아먹는 건 아니겠네요?
그치, 운이라는 건 끝이 있는 법이잖아. 그렇지, 맞아. 그 장사나 사업을 하면서 굉장히 어렵고 힘들어한다는 거야. 난 이게 안 맞는 것 같아요. 당연히 안 맞지. 망한 거야, 나는.
그러면은 운이 좋아도 사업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건 아니지. 돈을 벌려고 시작은 했는데 도저히 못하겠다는 거지. 돈은 돼요. 근데 나는 안 맞는 것 같아요 라는 소리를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 음.
그냥 먹고 살려 억지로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
그렇지. 또 장사를 뭐 못하는 팔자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니야. 내가 그러잖아. 직업군이 꼭 이거라고 해서 그렇지만은 않아. 다만 그렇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은 것 뿐이지. 근데 내가 뭐라고 그랬어? 엔지니어들은 절대 장사나 사업하지 말라 그랬지. 왜 그랬게? 유도리가 없어서 그런 거야. <laughs> 아이, 자꾸 왜 그래. <laughs> 그런 분들은 장사하면 피곤하거든. 손님도 피곤하고 본인도 피곤해. 그래, 하지 마세요. 그냥 편하게 사세요 그러지.
저도 유도리 없는 편인데.
그동안 헛공부했구만. 사업군이나 장사 계열로 나타나시는 분들이 있어. 그래서 그냥 통칭으로 프리랜서라고 얘기를 해. 장사든 사업이든. 그러신 분들은 또 팔자에 그렇게 나와.
일 인자 사주라고 그때 있, 있다 하셨잖아요. 그런 케이스지 않을까?
일인자 사도도 직장 내에서 일인자가 될 수 있고, 그지? 독보적인 존재가 될 수도 있고, 어, 제각기 다 다르지. 근데 나는 그런 거는 그 사람의 성향, 성격, 기질 모든 것들이 다 포함이 돼서 통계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거든. 겉으로는 기질이 굉장히 좋고 기백이 좋은데 속으로는 겁이 되게 많고 소심한 사람들이 있어. 판가름이 이런 것 같기도 하고 저런 것 같기도 한 사람들. 처음엔 안 그랬는데 보면 볼수록 그렇지가 않단 말이야. 그러신 분들도 있어. 그럼 그 사람들이 기백이 좋은 걸까? 잘 짓는 개가 뭐야? 소심하다. 그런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다라고 보는 거야. 무서워서 짓는 거거든.
음.
음.